태양광 발전 관련 대출 취급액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집권한 첫 해인 이천십칠 년 천백십팔억 팔천이백만 원을 기록한 후 이천십팔 년에는 삼천삼백사십일억 칠천삼백만 원으로 두 배가량 증가하더니 이천십구 년에는 육천오백오십억 삼천오백만 원, 이천이십 년에는 칠천오백육십칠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업계는 문재인 정부가 출범 첫해 재생에너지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을 밝힘에 따라 전국에 태양광 열풍이 불면서 관련 대출이 시장에서 다수 판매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현재 신한, 국민, 하나, 우리, 농협은행뿐 아니라 부산, 광주, 제주, 전북, 경남은행 등 국내 열두 개 은행은 지금도 태양광 발전소 설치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는 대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대출 상품을 만든 은행은 신한, 부산, 광주, 경남, 농협은행까지 다섯 곳에 이릅니다. 문정부가 탈원전 정책 등 신재생 육성 정책에 드라이브를 걸면서 은행권에서도 관련 대출 상품을 적극적으로 출시하여 판매한 셈입니다. 실제로 연도별 태양광 발전 관련 대출 취급액만 봐도 문재인 정부 초기에 관련 대출이 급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민국 국민의힘 의원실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태양광 발전 관련 대출 취급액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집권한 첫 해인 이천십칠 년 천백십팔억 팔천이백만 원을 기록한 후 이천십팔 년에는 삼천삼백사십일억 칠천삼백만 원으로 두 배가량 증가하더니 이천십구 년에는 육천오백오십억 삼천오백만 원, 이천이십 년에는 칠천오백육십칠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은행권의 대출 취급액이 감소하기 시작해 올해에는 칠월 기준 천사백사십팔억 천만 원으로 문 전 대통령의 임기 첫 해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태양광 발전 관련 대출을 가장 많이 취급한 곳은 전북은행으로 총 일조 삼천오백오십칠억 구천육백만 원 규모입니다. 이어 농협은행이 삼천사백사억 육천팔백만 원, 광주은행 이천팔백육억 이천오백만 원, 국민은행 천오백삼십오억 육천백만 원 순이며 해당 기간 전체 취급 건수는 일만여 건에 달합니다. 업계는 문재인 정부가 출범 첫해 재생에너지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 퍼센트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을 밝힘에 따라 전국에 태양광 열풍이 불면서 관련 대출이 시장에서 다수 판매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융 지원을 받기가 수월해지면서 단기간에 마구잡이로 태양광 설치가 이뤄졌고 그 결과 산림훼손 등 부작용이 거론되어 왔습니다. 이는 은행권에서 지원된 태양광 발전이 실효성 있는 수준으로 전력을 생산하고 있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대출을 받은 후 전용을 하진 않았는지 등의 점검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강민국 의원은 금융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 해당 지방자치단체 등 관련 부서와 합동으로 태양광 발전 설비에 대한 금융 및 발전 등의 총체적 관리감독 점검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현 정부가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로 다시 낮출 경우 공급인증서 REC 가격이 내려가 태양광 수익에 문제가 발생하기라도 한다면 대출은 급격하게 부실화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은행권에서는 은행에서 취급한 태양광 대출의 경우 부실 가능성이 낮은 상품으로 전 정권의 프레임에 씌워 불똥이 튈까 우려하는 분위기입니다. 앞서 정부는 전력산업기반기금의 표본조사 결과 허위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공사비를 부풀려 불법 과다 대출을 받거나 현행법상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할 수 없는 농지에 버섯 재배나 곤충 사육시설 등으로 위장해 태양광 시설을 설치한 경우 등을 적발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에 정부의 지원을 받은 태양광 대출에 대한 전수조사를 예고한 상황입니다. 은행들은 자체 대출 상품의 경우 대출 심사 때 한국전력과의 매매계약 등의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이 같은 허위 부실 대출 가능성이 낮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표면상 칠월 말 은행권의 태양광 발전 관련 대출 연체는 열 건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은행권의 한 관계자는 전 정부의 정책 방향에 부합한 측면도 있었으나 안정적으로 전기를 생산해 판매가 이루어지면 연체할 가능성이 낮으므로 은행으로서는 수익성이 높은 상품 중 하나라며 환경사회 지배구조 측면에서 논란이 있긴 하지만 당장 한도를 줄이는 등 조치를 취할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은행권 태양광 대출이 일 점 팔조 원을 넘어선 가운데 RPS 의무량 하향에 따른 소규모 발전 사업자의 경영 악화, 그로 인한 대출 상환금 연체 등 부작용에 대한 총체적 점검이 시급한 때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